LG 울트라 PC 엣지 십육 유 칠십 알 또는 십육 유디 칠십 알 모델을 위한 저반사 액정보호 필름은 화면 보호와 동시에 눈부심 방지에 탁월한 제품입니다.
Artlist dot i o.
무반사 및 반사 감소 기능으로 화면이 선명하게 유지되며 지문 방지와 오염 방지 기능이 더해져 깨끗한 화면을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습니다. 특수 점착제와 접착옷으로 쉽게 부착되며 기포 발생 방지와 스크래치 방지 기능도 갖추고 있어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사용자들은 사이즈가 딱 맞아 만족스럽다 는 후기를 남기며 무광택 처리로 눈의 피로를 줄여주는 점도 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매월 특별 쿠폰과 이벤트로 더욱 합리적인 구매가 가능하며 화면 보호와 동시에 깔끔한 디자인을 원하는 사용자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